49편 1절로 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뭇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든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아멘. 네. 세상의 모든 원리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스틸 포인트라고 그러죠. 스틸 포인트, 정지점이라고 합니다. 정지점이 뭐냐면 그 삶의 어떤 모든 삶의 그 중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삶의 중심점에 있다 보면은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를 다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철학자들이 삶의 지혜, 삶의 원리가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오랜 세월을 두고 그렇게 연구하고 찾아다녔습니다. 또한 모든 사람들이 삶의 원리를 찾기 위해서 많은 방황을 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삶의 원리를 뭐라고 그러냐면 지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혜를 찾기 위해서 책도 보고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른들과 지혜자들의 그러한 지혜들은 경험적으로 체득한 제한된 원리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모든 많은 사람들이 삶에서 방황하는 것은 삶의 원리, 섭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삶의 원리가 어디에 있냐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삶의 원리가 다 담겨져 있습니다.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고 과학자들도 마찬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통해서 삶의 원리를 깨닫고 많은 것들을 창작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맞는 것인가 하는 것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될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49편은 지혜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편 49편은 결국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참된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이 시편 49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들, 그 속에서는 우리는 삶의 원리를 찾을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허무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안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야말로 진정으로 구원을 얻고 그리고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레마의 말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내 삶을 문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또 들을 때에 내가 나에게 용기가 되게 하시고 위로를 주시고 치유하시는 말씀들이 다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에 하나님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선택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선택적 순종은 순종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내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는 것이야말로 온전한 순종이 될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는 실제하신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진리 가운데서 생명의 길로 나아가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어느 누구가 들어야 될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될 이야기인 것입니다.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는 잘난 자도 없고 못난 자도 없습니다. 귀한 자도 없고 비천한 자도 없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모두 다 피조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피조물이 살 수 있는 길은 세상을 창조하신, 지금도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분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이 바로 지혜, 잠언서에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고 거기에 굴복하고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어떻게 우리가 삶 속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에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저녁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 삶에서 적용할 것인가 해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삶에 적용할 것인가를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새벽, 오늘 시편 49편에서 기도와 찬송의 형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순종하는 자의 발걸음을 지키시고 실족지 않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모든 미혹에서 벗어날 수 있고 건강하고 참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저희들을 택하셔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신 말씀을 따라서 삶의 모든 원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음을 깨닫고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